안녕하세요. 지니쌤이에요. 오늘은 문제 하나를 풀어볼 건데요. 우리 혼합계산 그 전에 배웠으니까 한번 복습하는 겸 해서 풀어봅시다. 혼합계산은 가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나누기 곱하기 그 다음에 덧셈 뺄셈 순서대로 하면 된다고 했어요. 그러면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값이 다른 하나를 찾아보세요. 그러면 1번 먼저 풀어보면 일단 가로 먼저 계산해야겠죠? 가로 계산하면 26 더하기 2니까 28. 그럼 그 다음은 뭐 해야 될까요? 가로 한 다음에 곱셈이랑 같이 해주면 28 곱하기 4. 28 곱하기 4 빨리 해보면 돼요. 4, 8, 32, 2, 4, 8 하면 11, 112. 그럼 2번은 112였네요. 그럼 112에서 15를 빼면 3번. 112에서 15 빼면 이제 이게 정답이겠네요. 97. 그러면 2번 먼저 풀어보면 2번도 우리 여기 곱셈 먼저 풀어줘야 되죠. 그러면 2 곱하기 4니까 8 해줬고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그 다음 덧셈 뺄셈이니까 앞에서부터 해주면 돼요. 26 더하기 8은 34. 34 빼기 15. 34 빼기 15는 19. 그럼 얘도 똑같지? 가로 2 곱하기 4는 8. 얘랑 풀이가 똑같네요. 26 더하기 8 하면 34. 그 다음에 빼기, 남은 거 빼기밖에 없으니까 3번. 34 빼기 15 해주면 19. 그러면 1번은 97, 2번은 19, 3번은 19에서 답은 1번 이었네요. 1번. 값이 다른 하나니까.